어우, 용어 왔다. 어, 감사합니다.
소스 하나 갖다 드릴게요.
아, 예. 와. 이걸 또 밥 한 공기만 먹어야 돼. 이게 얼마나 슬픈 일입니까? 다이어트가 이게 맞습니까? 이게? 이런 새끼를 다이어트 시킨다.
하나, 둘, 셋.
아, 반갑습니다. 공혁준입니다. 아, 오늘은 또 제가 일산에 자주 이제 아침 일찍 자주 오는 이 서동관이라는 집에 왔거든요. 예. 이 집은 일산에 가장 가장 맛있는 국밥집 중 한 군데가 아닌가. 곰탕집인데, 아, 훌륭합니다. 예. 이제 일산에 딱 오면은 서울엔 있는데 일산의 대체제를 먹는 느낌이 좀 강하거든요. 더 맛있는 집이 있는데, 아, 일산이니까 여기서 만족을 한다 이런 느낌이 있는데, 아, 근데 여기는 여기만으로 이 전국구예요. 서동관 같은 경우는 지방 사람들이나 뭐 아니면 저 서울에 사는 친구들이 와도 여기 내려오면 언제나 이제 좋아하고 언제나 맛있다고 하고 언제나 만족하고, 계란님하고 그 직접 드시고도 괜찮다고 하시죠. 맛있다고 하시잖아요.
최고 진짜.
음.
저는 태어나서 곰탕을 완뽕한 적이 처음입니다.
아, 곰탕이 이 집이 훌륭합니다. 제가 진짜 제가 지금 이십사 시간 또 굶었거든요. 요즘 약간 이거 찍기 전날은 좀 굶어. 이십사 시간 정도를. 어. 오늘 한번 들어가 보죠. 한번 몸무게 한번 재보고 들어가 보겠습니다. 예. 형 주머니 있는 거 좀 빼야 돼가지고 가방도 좀, 예. 한번 좀 재보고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옷을 안 벗어도 돼요?
아이, 뭐 됐습니다. 음, 아, 이제, 음.
몇 킬로입니까?
백오십 점 사오입니다. 근데 옷이니까, 어, 예.
아, 옷, 옷이 엄청 무거워서 옷이 한 일 킬로그램 될 거예요.
집에서 또 쟀거든요, 오늘. 딱 백사십구가 오늘 나왔어. 딱 좀 굶으니까. 예. 아, 또 들어가 보겠습니다. 주십시오, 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아, 또 왔죠. 참 이게 또 제가 일, 진짜 일주, 일주일도 안 됐거든요, 온지. 저번 주 주말에 한번 왔었어요. 저번 주말에 섭외를 엄청 노력했는데 원래 처음엔 거부하시다가 그 단골이라고 하니까 또 이게 해주셨는데, 이 보시면 아시겠지만 뭐, 뭐 양곰탕, 특곰탕, 뭐 양은 아시죠? 여러분들 많이 아시다시피 내장에 일종의 양 들어간 특곰탕인데, 이 약간 처음 보는 게 이오공일 거야. 이오공이 뭐냐? 이만 오천 원이라서 이오공이에요. 저는 무조건 이오공만 먹어요, 오면. 근데 가격이 좀 비싸긴 하지. 이만 오천 원, 한 끼에 이만 오천 원. 근데 양을 보면 여기 한우를 쓰거든요. 한우를 쓰기 때문에 그 고기가 많이 올라갈 수밖에 없어요. 일반 곰탕 시키면 양이 얼마 안 돼요. 예, 요만큼 나와.
팔천 원 내고 더 맛있는 거 먹는 게 낫겠죠, 확실히. 그래서 저는 무조건 이오공을 먹고, 뭐 그래도 고기의 종류를 또 설정을 할 수 있는 걸로 제가 아는데, 뭐 내포 많이 뭐 많이 이것도 설정이 가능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예, 거긴 뭐 모든 네 종류 차돌, 곱창, 그냥 일반 고기, 양 이렇게 네 종류 아마 들어갈 건데, 음, 이오공 밸런스 있게 한번 먹어보고요. 예, 예, 사장님 여기 주문할게요. 예, 이, 이오공 하나 주십시오. 예. 사람들이 또 곰탕하고 설렁탕은 또 뭐가 다르냐. 그 우선 설렁탕은 뼈나 이런 내장류 그리고 머리 쪽도 많이 들어가고요. 그래서 뽀얗게 오래 좀 끓여내는 그런 게 있고요. 그 곰탕 같은 경우는 약간 그 고기류, 고기류, 고기류 중심의 맑은, 맑게, 맑게 나오죠. 그러니까. 예. 근데 뭐 지방 사시는 분들 또 이런 얘기 하실 거예요. 대, 저 대구 출신인데 대구는 곰탕이라 하는데 뽀얗게 나오는 케이스가 또 있어요. 거기 그냥 이름이 곰탕인 거야. 아, 옛날부터 곰탕이라 불렀던 거야, 그런 음식을. 그래서 약간 오류가 좀 있는데, 좀 더 막 지방으로 내려가고 지역별로 나주곰탕이라든가 뭐 지역별로 좀 영천이라든가 이쪽 곰탕 유명한 데 있고 막 그런데, 이건 또 그 지방만의 케이스이기 때문에 음, 예.
서동관은 좀 뭐, 뭐가 좀 차별화가 돼 있습니까?
기본적인 맛이죠. 기본적인 거. 그냥 국물 자체가 달라요. 솔직히 뭐 simple is best인 음식이잖아요. 고기를 우려낸 다음에 그 고기 우려낸 고기가 좀 썰어서 위에 올리고 밥 올리고 국물 따라주는 심플, 심플한 요리란 말이죠. 심플한 요리인데 맛의 차이가 느껴지려면 좋은 재료를 써야 된다. 제, 제대로 끓여내는 실력이 필요하다. 근데 여기는 훌륭하다. 어. 실제로도 와이프도 먹어보고 와이프가 되게 그 애들 입맛이야. 그런데 여기는 너무너무 맛있다면서. 어. 여기는 너무너무 맛있다면서 여기 가자면 무조건 와요. 음. 또 일산 반찬 가게 유명해요. 제가 요즘 일산 반찬 가게에서 정, 전부 다 돌아보고 있거든요. 반찬 가게 대단한 데 한 군데 찾았어요. 어, 거기도 아, 나중에 한번 소개를 해요. 거기는 진짜 심플하게 거기 사와서 집에서 먹는 이런 이런 이렇게 소개를, 제가 요즘 주식이거든요, 반찬 가게 음식들이. 아, 그것도 한번 소개를 한번 해드려야 되는데 부산도 안 가야 되는데 아주 부산 특집으로다가. 부산도 훌륭한 집 많죠. 김치도 좀 퍼고요. 어우, 용어 왔다. 어, 감사합니다.
소스 하나 갖다 드릴게요.
아, 예. 와. 고기 찍어 먹는 소스예요?
네네.
아유, 감사합니다. 아, 이건 죽는다. 이건 오늘 막 이걸 또 밥 한 공기만 먹어야 돼. 이게 얼마나 슬픈 일입니까? 다이어트가 이게 맞습니까? 이게 이런 새끼를 다이어트 시킨다고.
다이어트 시키는 게 아니라 선생님 이게 죽을 수 있으니까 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아, 한번 이거 숟가락 한번 휘저어 드리겠습니다. 고기가 이 내포, 이게 내포거든요. 내포, 양, 이야, 차돌, 그리고 일반 고기, 곱창도 들어있을 겁니다. 원래 호불호가 좀 걸리기 때문에 한두 개 들어가 있을 거예요. 어딘가에. 먹다 보면 나오겠죠. 아. 후추를 뿌린다. 뭐 국밥 먹을 때 뭐 보통 후추를 뿌리잖아요. 저는 우선 한 입 먹어봐요. 예, 간이 돼 있나? 음, 기본적으로 좀, 조금 돼 있는 사, 약간 돼 있어. 근데 소금 좀 뿌리면서, 네.
이야, 군데군데 좀 뿌리면서.
곰탕에 파 뿌린 사람들도 많잖아요.
아, 뿌려야죠. 무조건 뿌려야죠. 근데 고기 좋아하시는 분들 아예 안 뿌리더라고. 고기 맛을 즐기죠. 저는 근데 개인적으로 파를 많이 넣는 거 좋아해요. 어떻게 보면 파는 우리나라의 깻잎과 더불어 거의 유일한 향채소기 때문에 듬뿍 이렇게.
진짜 엄청 많이 넣네요.
예. 그래서 이 정도 넣어주고 조금 죽을 때 조금 기다립시다.
보통 먹는 순서가 있어요. 뭐 국물부터 보기 뭐 약간 이런 식으로.
무조건 국물부터 먹었죠. 방금 그래서 나오자마자 파 넣기 전에 먹었잖아. 또 이제 소금 넣었죠, 파 넣었죠. 이러고 국물 맛 한번 더 보는 거야. 자, 먹기 시작하면 사실상 말이 좀 없어질 수가 있거든요. 예. 아, 이게 감도가 감도가 아, 이게 죽는다.
진짜 식사를 하는 게 아니라 어떻게 보면 작업을 하는 거네요.
그렇죠, 그렇죠. 아, 좋네요. 이것도 안 까고 있었네. <laughs> 음, 들고 있습니다. 음. 감도 체크 한번 찍어서. <laughs> 그러니까 이게 어떤 맛이냐면, 이게 저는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맛이 어디 간데 특색이 있다 이런 맛이 별로 안 좋아해요. 기존에 있는 맛이 그냥 위로 올라온 맛이야. 이것도 딱 보면은. 음. 기존에 뭐 곰탕집 많잖아요. 음.
저희들 다 시킬까요?
아우. 그리고 이 집이 또 토렴에서 나와요. 토렴을 하면 또 그래요. 약간 국밥에 국에 밥 말아 먹기 싫으신 분들 있잖아요. 그 약간 전분기 때문에 그런 게 좀 적어져요 또. 그래 국물이 맑다 이런 느낌이 좀 들죠. 오. 아, 이 김치도 죽여. 음. 음. 이제 한 반쯤 먹다 보면 변주를 한번 줘야 돼요. 변주를 이제 후, 후추를 조금 더 뿌려주는 거죠. 이건 취향이 제가 김치 국물을 또 보고 드신 거, 약간 나이 드신 분들은 그런 것도 좋아하시는 분도 계시더라고요. 저는 그까지 별로 안 좋아하기 때문에. 음. 아, 이 집 한 오공공 없나? 오공공 없나? <laughs> 고기 양으로 그냥 진짜로 이거 이게 한 숟가락 고기 한 개씩 딸려 올라오잖아 이러면.
야, 근데 곰탕이 이러기가 쉽지 않거든요, 사실.
음. 일반 곰탕 하면 안 돼. 무조건 이오공 시켜야 돼요.
곰탕이 설렁탕에 비해서 그런 고기가 좀 더 많지 않습니까? 설렁탕은 좀 양지밖에 쓰지 않아요.
아니죠. 곰탕이 오히려 양지를 많이 쓰죠. 일반 고기 부분이 아무래도 양지일 겁니다. 이 차돌 말고 일반 고기 이런 부분 있죠. 이런 부분이 아마 양지일 거예요. 네. 음.
전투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싸움을 하고 있는.
그리고 이런 곰탕집 특히 국물을 좀 먹다 보면은 국물도 리필이 됩니다. 국물 리필이 돼요. 음. 어우야, 속이 확 풀려진. 제가 삭산대를 맞기 때문에 배가 고프진 않은데 허한 느낌이 좀 있었거든요. 그런 느낌이 싹 내려가면서 혈 뚫리는 느낌으로 싹 내려가. 음. 아, 여기 국물 좀 넣으시겠어요? 예, 국물을 또 이게 또 주거든요. 이거 조금만 보여주십시오. 예, 감사합니다. 예, 괜찮, 괜찮은 것 같습니다. 예. 이러고, 이러고 약간 간이 이러면 좀 약해졌죠. 예, 이러면 또 다시 한번. 좋습니다. 여기서 이제 변주 한번 줄게요. 후추 약간 뿌려서 변주.
그래서 보면 엄청나게 여러 방식으로 변주를 계속 주네요.
아, 줘야죠. 왜냐면 같은 맛만 먹으면 질리니까.
그러니까 이제 어떻게 보면 식사를 하나 하면서도 여러 식사를 하는 거네요.
그렇죠, 그렇죠. 변주를 계속 주면서 또 달라 맛이. 또 약간 또 싱거워지게 소금 조금 더 넣어주고. 또 곰탕은 다이어트에 어떻습니까? 이게 이제 괜찮다고 하시더라고요.
곰탕 괜찮죠, 사실.
음. 곰탕은 칼로리가 어떻게 보면 고기랑 밥이랑 이런 국물인데 국물의 칼로리가 뭐 그렇게 높진 않잖아요. 맞죠?
나트륨이니까.
나중에, 나중에 빼면 되니까. 예.
어떻게 빼지려고?
아이, 뭐 며칠 굶지 뭐. 아이. 어. 제가 요즘 배가 부르더라고요. 이거 한 그릇 딱 먹으면, 이오공을 먹으면. 이렇게 먹으니까 배가 부르지. 고기를 이 맨입에 가득 넣어 먹는다는 이 감각을 사람들이 몰려오네. 어, 빨리 빨리 먹고.
처음
와, 이래 먹어도 아직도 있어. 고기가. 몇 번을 먹었는데, 고기 젓가락으로 몇 번을 집어 먹었는데도.
고기가 계속 나오네. 추가를 한 것도 아닌데. 그런데 이제 곰탕?
아. 또 환장하시는 분은 이거랑 곱창을 너무 좋아하세요. 그래서 많이로 주문할 수 있거든요. 주문하면서. 그냥 이런 거 뭐 양입니다, 양.
그게 뭐, 그게 뭐죠?
내포라고 부르죠, 보통. 음. 이건 차돌. 여기 있는 거 보이시죠? 차돌입니다. 네. 어우. 아.
안에 건더기 다 먹었어. 원래 이러면 여기서 이제 저는 밥을 한 공기 더 시켜 먹죠. 근데 이제는 그게 안 되는 거지 지금은. 어. 무조건 남잖아요. 이러면 무조건 남을 수밖에 없단 말이야. 국물이, 국물이랑 고기가 남는단 말이죠. 비율이 안 맞다 이거지. 이오공은 무조건 밥을 한 공기 더 먹어야 돼요, 여러분들.
비율이 안 맞아. 그 다음에 이제 육수 넣고 이제 또 밥도 먹고 그러는 거예요.
딱 그까지는 안 가죠. 그까지는 안 가죠.
그러면 계속 식후염이 되는 거 아니에요? 무한식후염이?
물론 그렇게는 할 수 있지만은 저는 한 그릇의 완성을 딱 바라는 사람이기 때문에 특히 곰탕 같은 그런 요리는
아다리가 딱 맞기로 원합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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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딱 어떤 느낌이냐면 한숨 그냥 자고 싶어. 훌륭합니다.
일산 서동관 공슐랭 몇 점입니까?
삼 점입니다. 아.
와, 공슐랭 삼 점.
예, 여기도 유명하지만 되게 유명한 집이 많죠. 하동관이라든가 뭐 저 분당 쪽에도 유명한 데, 종로에도 유명한 데가 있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 집이 가장 마음에 들어요. 가까운 곳도, 저한테는 가까운 곳도 있지만은 이오공 이 고기 양부터 시작을 해서 가득 이렇게 채워주는 이 맛부터, 예, 이 집은 뭐 흠잡을 데가 없어. 예. 이 집은 삼 점 무조건 한번 와서 드셔봐야 되는 집이야. 음. 아, 좋다. 자, 오늘 또 제가 자주 찾는, 저기는 제가 뭐 매번 일주일에 한 번은 오는 데거든요, 요즘은. 근데 또 제가 모르는 맛집도 있을 수가 있습니다. 아무래도 섭외 힘들도 있, 있고 아무래도 막 가보, 제가 가봤으면 하는 집들을 여러분 댓글이나 디엠을 보내주셔도 되고, 이렇게 해서 저한테 한번 보내주시면 제가 꼭 한번 찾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여러분들 잘 먹었습니다. 네.
사장님 여기 저희 이오공 세 개만 주세요.